2025년 산업안전 산업기사 작업형 1편 1번 문제. 화면은 사출성 형기 B형 금형 작업 중 재해가 발생한 사례이다. 1의 재해 발생 형태와 2의 기인물을 쓰시오. 영상 설명. 안전모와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사출 성형기 작업 후 개방하여 잔류물을 정리하려고 금형의 볼트를 손으로 빼려다 잘 안되는지 제어판을 손으로 두드리고 다시 빼려다 손이 눌린다. 1. 재해 발생 형태, 끼임. 2. 기인물 사출성 형기. 2번 문제. 동영상과 같은 소형 프레스에 사용할 수 없는 방호장치를 5가지만 쓰시오. 단, 프레스 종류와 관계없음. 영상 설명. 프레스 작업 중 작동 스위치를 밟고 손이 끼이는 영상이다. 1. 가드식. 2. 수인식. 3. 손쳐내기식. 4. 광전자식. 5. 양수조작식. 6. 양수기동식. 외우기 팁. 가수 송광양. 3번 문제. 영상에서 각 탱크에 연결되어 있는 비의 명칭과 기능을 쓰시오. 영상 설명. 가솔린이 남아있는 설비의 등유주입. 1. 명칭 접속선. 2. 기능 전위차를 줄임. 4번 문제. 해당 영상 재해 1 재해 발생 형태와 2 불안전행 행동 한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작업자가 노란색 배전반을 열고 전선을 드라이버로 체결 중이다. 두 번째 체결하는 전선 피복 상태가 다른 선들에 비해 하얀 부분이 보이고 상태가 불량하다. 차단기는 빨간색으로 다 켜진 상태이고 글자도 켜짐 상태이다. 누전 차단기는 보이지 않는다. 배전반을 닫고 빨간색 기계를 손으로 잡고 끌려고 하는데 푸른색 전기가 튄다. 이때 작업자는 목장갑 착용, 안전모 착용 중이다. 1. 재발생 형태 감전. 2. 위험요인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 작업 전 전원을 미차단. 5번 문제. 해당 영상의 설비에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를 한 가지만 쓰시오. 영상 설명. 컨베이어 덮개 없는 선반, 덮개 없는 연삭기 사진 3장을 보여주고 있다. 컨베이어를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한 방호장치 명칭을 쓰시오. 건널다리. 2번 3번에 공통으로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 명칭을 쓰시오. 덮개. 6번 문제. 화면상의 폭발 종류를 쓰시오. 영상 설명. 작업자가 LPG 저장소 문을 열고 들어가 왼쪽에 있는 스위치로 전등을 켜는 순간 폭발하는 영상. 정답. 증기음 폭발. 증기음 폭발이란 인화성 가스가 대기 중에 존재하다가 점화원에 의해 폭발. 7번 문제. 1 영상의 안전난간 구조물 중에 누락된 것을 한 가지만 쓰시오. 영상 설명. 안전난간 좌측 하단의 A 표시. 1. 누락된 구조물, 발끝막이판. 2.
비계의 높이가 2m 이상인 작업 장소에 설치하는 작업 발판의 폭은 얼마 이상 해야 하는지 쓰시오. 40cm. 8번 문제. 동영상에서 기계의 운동 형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1. 위험점의 명칭과 2. 그 위험점의 정의를 쓰시오. 영상 설명. 가공 대상인 환봉을 작동하지 않는 선반의 척에 물린다. 이후 캡모자 착용, 면장갑 착용, 방진 마스크 미 착용한 작업자가 회전 중인 환봉에 감긴 샌드페이퍼를 손으로 누르면서 연마 작업 중이다. 환봉을 고정하는 척에 작업자의 옷소매가 말려 들어가면서 기계의 운동 방향으로 함께 돌아간다. 1. 위험점 회전 말림점. 2. 정의 회전하는 축에 옷, 소매 등이 말려 들어가는 것. 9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해야 하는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흙막이벽을 보여주고 있다. 1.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탈락의 유무와 상태. 2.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3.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4. 침하의 정도. 10번 문제. 해당 영상을 보고 철골 위에서 발판 작업 중에 발생한 사고에서 1. 재해 발생 형태와 2. 기인물을 쓰시오. 영상 설명. 높은 H빔 위에서 작업자 2명이 나무 발판을 내려놓음. 작업자 1명이 어깨 위로 다른 발판을 짊어지고 설치된 나무 발판 위로 불안하게 건너던 중 발판에서 몸의 중심을 잃고 비틀거리며 다리 한쪽은 아직 발판 위에 있지만 다른 다리는 떨어지며 카메라가 바닥을 비춘다. 1. 재발생 형태, 떨어짐. 2. 기인물, 나무 발판. 11번 문제. 인쇄윤전기를 청소하다가 말려 들어가는 영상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영상 설명. 롤러기 기계 정지 후 정비 끝내고 다시 가동시키고 두 개의 회전체 사이에 목장갑 낀 손을 넣고 털다가 손이 물린다. 1. 위험점의 이름을 쓰시오. 물림점. 2. 해당 위험점의 정의를 쓰시오. 두 개의 회전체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맞물려 회전. 12번 문제. 해당 영상 재해 1재해 발생 형태와 2 기인물을 쓰시오. 영상 설명. 교류 아크 용접 작업 중 홀더와 홀더에 물려있는 용접봉 사이에 아크가 발생하면서 감전. 1. 재해 발생 형태 감전. 2. 기인물 교류 아크 용접기, 용접기, 홀더 용접봉. 13번 문제. 동영상은 유해물질이 근로자에게 노출되기 전 포집, 제거, 배출하는 설비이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해당 설비를 설치 않아도 되는 특례 한 가지만 적으시오. 단 급기, 배기 환기 장치는 설치되었다고 가정한다.
영상 설명. 국소배기장치의 구조와 작동원리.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발산 면적이 넓어 설비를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 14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관리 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에 근로자를 종사하도록 하는 경우에 근로자를 작업에 배치하기 전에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 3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에 근로자의 건강장애 예방에 관한 사항은 제외. 1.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및 물리적, 화학적 특성. 2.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증상. 3. 취급상의 주의사항. 4. 착용하여야 할 보호구와 착용 방법. 5. 위급 상황 시의 대처 방법과 응급조치 요령. 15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학설비, 압력용기의 반응 폭주 등 급격한 압력 상승 우려가 있는 경우 설치해야 하는 안전장치를 2가지 쓰시오. 영상 설명. 밸브 등이 있는 보일러실. 1. 파열판. 2. 안전밸브. 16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차량계 건설기계의 수리나 부속장치의 장착 및 제거 작업을 하는 경우 그 작업을 지휘하는 사람의 준수사항 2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하역운반 자동차에 앉아있던 작업자가 차 운전석에서 내려와 덤프트럭 적재함을 올리고 하역용 실린더 유압장치 밸브를 점검하던 중 유압장치가 서서히 내려와서 작업자가 적재함 사이에 낀다. 작업자는 안전모를 착용하고 있으며 영상에서는 차량 내부를 확대해서 보여주는데 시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는 등 다른 행동은 없다. 1. 작업 순서를 결정하고 작업을 지휘할 것. 2. 안전지지대 또는 안전블록 등의 사용 상황 등을 점검할 것. 17번 문제. 화면상의 배전반 차단기 교체 작업 중 불안전한 행동 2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안전모 및 안전화를 착용하지 않은 작업자가 낡고 둥근 의자에 올라서서 흔들거리며 가정용 배전반 전기 점검 중 차단기를 직접 손으로 만지다가 감전되어 넘어짐. 차단기 일부를 on, 일부는 off 상태. 1. 작업 전 전원 미차단. 2. 절연용 보호구를 미착용. 3. 불안전한 작업 발판에서 작업. 18번 문제. 영상과 같은 설비에서 정상 운전 시의 대기압 탱크 내부가 진공 또는 가압되지 않도록 충분한 용량의 것을 사용해야 하는 안전기구의 명칭을 쓰시오. 영상 설명. 저장 탱크 위 통기관에 달린 통기밸브가 보인다. 정답. 통기설비. 19번 문제. 화면상 위험 요인 2가지를 쓰시오. 단 2인 1조 작업장 정리 상태, 작업 지휘자는 제외.
영상 설명. 밑에 보이지 않는 낭떠러지 승강기 피트 안 나무 판자로 엉성하게 이어붙인 작업 발판 위에서 작업자가 피트 내 벽면에 돌출되어 있는 콘크리트 타이핀을 망치 장도리로 때려 빼고 있다. 보안경은 착용하지 있지 않은데 콘크리트 타이핀 철물이 작업자 얼굴로 간간이 튕겨들고 있다. 작업자는 안전모는 착용했고 허리에 벨트형 공구주머니를 차고 있다. 승강기 피트 입구에는 노란색 안전난간이 있지만 작업 반경 주위에는 없다. 작업자가 발을 이리저리 헛디디다가 피트 바닥으로 카메라가 전환되며 추락방호망은 미설치. 1. 작업 발판 설치 불량. 2. 안전난간 미설치. 3. 안전대를 착용하지 않았음. 4. 추락방호망 미설치. 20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보이는 1. 공작기계 종류와 2. 위험기계, 기구 자율안전확인기계에 지워지지 않도록 표시해야 할 사항 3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밀링기를 보여준다. 1. 공작기계 종류 밀링. 2. 위험기계, 기구 자율안전확인기계 표시사항. 1. 제조자명, 주소, 모델번호, 제조번호 및 제조연도. 2. 기계 중량. 3. 전기 유공압 시스템에 관한 정보. 4. 스핀들의 회전수 범위. 5. 자율안전확인 표시. 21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철골 작업을 중지해야 하는 기상상태를 3가지를 쓰시오. 단 단위를 포함하시오. 영상 설명. 높고 길이가 긴 장소에서 작업자 2명은 앉아서 작업 중. 다른 작업자 1명이 2명 쪽으로 이동하다 비틀대며 떨어진다. 1. 풍속 초당 10m 이상. 2. 강유량 시간당 1mm 이상. 3. 강설량 시간당 1cm 이상. 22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관리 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에 근로자를 종사하도록 하는 경우에 근로자를 작업에 배치하기 전에 근로자에게 알려야 하는 사항 3가지만 쓰시오. 단 그 밖에 근로자의 건강장애 예방에 관한 사항은 제외. 영상 설명. 보호구를 제대로 착용하지 않은 채 작업자 한 명이 말통에 들어있는 액체를 바가지로 DMF라고 크게 쓰여진 드럼통에 퍼 담다가 손에 액체가 접촉하자마자 고통스러워한다. 1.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및 물리적, 화학적 특성. 2. 인체에 미치는 영향과 증상. 3. 취급상의 주의사항. 4. 착용하여야 할 보호구와 착용 방법. 5. 위급 상황 시의 대처 방법과 응급조치 요령. 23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하였을 때에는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이상을 발견하면 즉시 보수해야 하는 사항 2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흑막이 벽을 보여준다. 1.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탈락의 유무와 상태. 2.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3. 버팀대의 긴압의 정도. 4. 침하의 정도. 24번 문제. 해당 영상의 설비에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를 한 가지만 쓰시오. 영상 설명. 컨베이어 덮개 없는 선반, 덮개 없는 연삭기 사진 3장을 보여주고 있다. 컨베이어를 안전하게 넘어가기 위한 방호장치 명칭을 쓰시오. 건널다리. 2번 3번에 공통으로 적용 가능한 방호장치 명칭을 쓰시오. 덮개. 25번 문제. 화면은 사출성 형기 B형 금형 작업 중 재해가 발생한 사례이다. 1. 재해 발생 형태와 2. 기인물을 쓰시오. 영상 설명. 안전모와 장갑을 착용한 작업자가 사출성 형기 작업 후 개방하여 잔류물을 정리하려고 금형의 볼트를 손으로 빼려다 잘 안 되는지 제어판을 손으로 두드리고 다시 빼려다 손이 눌린다. 1. 재해 발생 형태, 끼임. 2. 기인물 사출성 형기. 26번 문제. 해당 영상 재해 1. 재해 발생 형태와 2. 위험 요인을 한 가지만 쓰시오. 영상 설명. 절연장갑을 착용하지 않은 작업자 혼자 사출성 형기를 둘러보다가 밑에 판을 열어서 드라이버로 수리하다가 쓰러진다. 판을 열어서 내린 것이 차단기라는 근거는 없음. 1. 재해 발생 형태 감전. 2. 위험요인 작업 시작 전 전원을 하지 않음. 작업 시 절연용 보호구를 하지 않음. 작업 시 전용 공구를 사용하지 않음. 사출성 형기 충전부에 방호덮개를 설치하지 않음. 사출성 형기 접지하지 않음. 27번 문제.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 전도의 방지 관련 사업주의 준수사항 관련 다음 괄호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아우트리거가 정해진 작동 위치 또는 최대 전개 위치에 있지 않는 경우에는 사다리붐 조립체를 펼친 상태에서 화물 운반 작업을 하지 않을 것. 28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관리 대상 유해물질을 취급하는 작업장의 보기 쉬운 장소에 게시해야 하는 사항을 세 가지만 쓰시오. 단 그 밖에 근로자의 건강장애 예방에 관한 사항은 제외. 1. 응급조치와 긴급 잠재 요령. 2. 인체에 미치는 영향. 3. 관리 대상 유해물질의 명칭. 4. 착용하여야 할 보호구. 5. 취급상 주의사항. 외우기 팁. 응 인관 착취. 29번 문제. 영상에서 작업자가 점검하고 있는 설비의 방호장치를 세 가지 쓰시오. 영상 설명. 건설용 리프트 출입문을 점검하고 3상 전원 차단 장치를 만짐.
비상정지장치 눌렀다가 돌리는 영상. 1. 출입문 연동장치. 2. 삼상 전원 차단장치. 3. 비상정지장치. 30번 문제. 영상에서의 재해 관련하여 작업자가 기준에서 불안전한 행동 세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전주를 타고 올라간 작업자는 유자걸이형 안전대를 착용했지만 연결은 하지 않아서 아래로 덜렁거린다. 안전모는 착용한 작업자가 전봇대에 박혀있는 전주용 스텝볼트를 밟고 내전압용 절연장갑이 아닌 면장갑을 착용한 상태로 스패너로 볼트를 치면서 푸고 조이는 작업 후 위로 올라가다 떨어짐. 작업자 신발끈이 풀려있다. 1. 적절한 작업 발판을 사용하지 않음. 2. 안전대를 연결하지 않음. 3. 절연용 보호구 미착용. 31번 문제. 영상에서의 불안전한 요소를 두 가지만 쓰시오. 영상 설명. 장면 1. 장발의 야구모자를 쓴 작업자가 원심기 문을 닫는다. 장면 2. 작업자가 같은 복장의 야구모자를 벗은 채 스프링처럼 꼬인 전기줄 끝에 있는 플러그를 콘센트에 꽂는다. 장면 3. 작업자가 같은 복장의 야구모자를 벗은 채 원심기 통 안에 몸을 반쯤 넣고 있다. 1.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그 열쇠를 별도 관리하지 않았다. 2. 정비작업 중임을 나타내는 표지판을 설치하지 않았다. 3. 안전한 보조기구를 사용하지 않았다. 4. 위험한 부위에 필요한 방호 조치하지 않았다. 32번 문제. 화면상의 폭발 종류를 쓰시오. 영상 설명. 작업자가 LPG 저장소 문을 열고 들어가 왼쪽에 있는 스위치로 전등을 켜는 순간 폭발. 정답. 증기음 폭발. 33번 문제. 영상에서 보이는 기계의 본체 전면 또는 측면에는 부착된 이름판에 표시할 제원을 세 가지만 쓰시오. 1. 압력 능력 및 규격. 2. 형식번호 및 제조번호. 3. 제조자명. 4. 제조연월. 5. 안전인증의 표시. 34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상의 크레인 인양 작업 중에 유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 감독자의 직무 세 가지를 쓰시오. 단 작업 시작 전 점검 사항은 제외. 영상 설명. 이동식 크레인으로 비계를 인양 작업 중 슬링벨트로 한번 돌려 묶었는데 슬링벨트 옆부분이 낡아 조금 찢어져 있다. 신호 구간의 신호 방법이 맞지 않고 보조로프는 없어 인양물이 흔들리며 건축 중인 철골에 부딪혀 작업자 위로 인양물이 낙하한다. 1. 작업 방법과 근로자 배치를 결정하고 그 작업을 지휘하는 일. 2. 재료의 결함 유무 또는 기구 및 공구의 기능을 점검하고 불량품을 제거하는 일. 3. 작업 중 안전대 또는 안전모의 착용 상황을 감시하는 일.
35번 문제. 시스템 비계 설치 기준 관련하여 다음 질문에 적합한 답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보기. 벽 연결재, 수직재, 수평재, 가세재. 10cm, 15cm, 20cm, 제조사가 정한 기준. 1. 건축물 벽에 파이프 연결 구조물과 가설된 파이프 사이에 있는 것의 명칭, 벽 연결재. 2. 1의 설치 간격 기준, 제조사가 정한 기준. 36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비계의 높이가 2m 이상인 작업장소에 설치하는 작업발판 관련 괄호에 알맞은 것을 쓰시오. 1. 발판 재료는 작업할 때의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견고한 것으로 할 것. 2. 작업 발판의 폭은 40cm 이상으로 하고 발판 재료 간의 틈은 3cm 이하로 할 것. 다만 외줄비계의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별도로 정하는 기준에 따른다. 37번 문제. 다음 영상에서 지시하는 것의 명칭을 보기에서 고르시오. 영상 설명. 항타기가 보인다. 보기. 1. 샤클. 2. 심불. 3. 후캐지 장치. 4. 권과방지 장치. 5. 카라비너. 6. 슬리브. 38번 문제. 화면은 연삭기로 봉강 연마 작업 중 발생한 사고 사례이다. 기인물과 사고의 직접 원인 한 가지를 쓰시오. 영상 설명. 맨손에 보안경, 방진 마스크, 귀마개를 미착용한 작업자가 탁상용 연삭기 전원을 켜고 봉강 연마 작업을 한다. 연삭기에는 덮개는 설치되어 있는데 칩비산 방지 투명판이 없다. 작업자가 두 손으로 연삭 가공을 하는데 칩에 눈에 튀어서 한 손으로는 비산물이 앞으로 튀는 것을 막으며 작업한다. 봉강이 덜덜 흔들리다가 결국엔 튀어 작업자 가습으로 날아간다. 작업장 주변이 정리정돈 되어 있지 않다. 1. 기인물, 탁상용 연삭기. 2. 사고의 직접 원인. 봉강 고정하지 않음. 위험구역에서 작업금지. 봉강을 막는 방호장치 설치하지 않음. 39번 문제. 화면상의 작업에서 착용해야 하는 보호구를 두 가지 쓰시오. 영상 설명. 크롬도금 작업 중 고무 장갑을 착용했으나 일반 작업복에 보안경, 마스크 미착용. 작업자가 코를 찡그린다. 1. 불침투성 보호복. 2. 불침투성 보호장갑. 3. 불침투성 보호장화. 4.
보안경. 5. 송기 마스크 혹은 방독 마스크. 40번 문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교류아크 용접기에 자동 전격 방지기를 설치해야 하는 장소 세 가지를 쓰시오. 1. 선박의 이중 선체 내부, 밸러스트 탱크, 보일러 내부 등 도전체에 둘러싸인 장소. 2. 추락할 위험이 있는 높이 2m 이상의 장소로 철골 등 도전성이 높은 물체에 근로자가 접촉할 우려가 있는 장소. 3. 근로자가 물담 등으로 인하여 도전성이 높은 수면 상태에서 작업하는 장소.